Linger, 오래 남다, 오래 계속되다. 우리가 병원에서 R로 시작되는 링거를 맞죠? 사실 링거라는 표현은 쓰진 않지만은, 자, linger. 링거를 갖다 맞을 때 입원해서 맞아보신 분 아실 거예요. 이걸 빨리 바늘 뽑고 싶은데 굉장히 오래 남아 있어요. 그죠? 그리고 오래 계속됩니다. 그래서 링거가 아이고 오래 남아있네, 오래 계속되네, 빨리 빼고 싶은데 이런 느낌으로. 자, linger, 오래 남다, 오래 계속되다. Linger, 오래 남다, 오래 계속되다. 자, 또는 longer, 더 길게 이렇게 생각해도 되겠죠. Linger, longer. 그래서 오래 남다, 오래 계속되다예요. 자, momentum, 추진력, 가속도. 몸엔 땀이 날 정도로 가속도로 달린다. 추진력을 얻어서 달린다. 몸에 땀이 날 정도면 엄청 빨리 달려야 되겠죠. 그래서 가속도, 추진력, momentum, 가속도, 추진력. Patron, 후원자, 고객이에요. 자, 자선 모임에 pay, 돈을 지불하려고 tron, 들어온 사람은 누구겠어요? 후원자겠죠. 가게에 pay하려고 들어온 사람은 고객이겠죠. 아무튼 pay를, 돈을 지불하려고 들어온 사람에서 후원자, 고객, patron, 후원자, 고객, patron, 후원자, 고객. Harry, 괴롭히다, 못살게 굴다. 자, 해리포터 다 아시죠? 볼드모트가 항상 괴롭혔잖아요. 해리포터를 괴롭히다, 못살게 굴다. 자, 우리가 예전에 harassment, 자, harass면 해 하면서 심부름 시켰죠. 빵 셔틀 시켰잖아요. 그래서 괴롭힘, 성적 추행 이 단어를 배웠어요. 그래서 harass면 해, 그래서 harass면 해리 하면서 괴롭힌다. 요게 연관지어서 같이 암기해도 좋겠어요. 해리, harass면 해리, 괴롭히다, 못살게 굴다 또는 해리포터를 괴롭히다, 못살게 굴다. 자, 스트레스, 압박, 스트레스예요. 스트레스 받는다 할 때. 그리고 강조, 강세, 강조하다입니다. 어머니 아빠가 공부, 공부, 공부가 제일 중요해 하면서 강조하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죠. 왜 스트레스 받아요? 강조하기 때문에, 공부를 강조하기 때문에. 그래서 강조, 그리고 발음에 있어서의 강세, 강조하다. 자, 스트레스. 그래서 강조, 강세, 강조하다. 자, propagate. 선전하다, 전파하다, 번식시키다. 자, 학교 교문 앞에서 학원 전단지 같은 거를 막 나눠주면서 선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게이트, 문 앞에서 퍼라 퍼, 전단지를 퍼 날르는 거예요. 뭐 하는 거예요? 선전하는 겁니다. 학생들한테 알리는 거죠. 전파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식물들을 갖다가 여러 개로 전파하듯이 퍼뜨린다 해가지고 번식시키다의 뜻으로도 쓰입니다. 자, 그래서 퍼라 퍼 gate, 전단지를 퍼라 퍼 gate 뭐 하는 거예요? 선전하다, 전파하다, 전파하듯이 식물을 번식시키다.
자, 됐죠? Propagate, 선전하다, 전파하다, 번식시키다. 자, vary, 각기 다르다, 달라지다. 자, berry에는 strawberry도 있고 블루베리도 있고 크랜베리도 있고 각기 다 다르죠. 그래서 berry 종류는 각기 다 다르다. 자, vary, 각기 다르다, 달라지다. Vary, 각기 다르다, 달라지다. 자, mug, 머그잔은 다 아시겠고요. 자, 동냥으로 동전을 모은 머그잔을 이걸 강도짓을 해갑니다. 알겠죠? 머그잔을 뺏어서 강도짓하다. 자, mug, 강도짓하다. Mug, 강도짓하다. 자, enthusiasm, 발음이 enthusiasm. 알겠죠? 자, 사장님이 봤을 때 열의 열정이 없어요, 직원들이. 그러니까 ing, 쓰지, asm 쓰지, ing, 쓰지, asm. 즉, 열의를 갖고 일하지, 열정을 갖고 좀 일하지. 그래서 열의, 열정, 열광이란 뜻이에요. Enthusiasm, 열의, 열정, 열광. Enthusiasm, ing, 쓰지, asm, enthusiasm, 열의, 열정, 열광, 열광. 자, bolt. 나사못에는 볼트와 너트가 있잖아요. 그 볼트예요. 그래서 나사못을 갖다가 빼고서 뭐 했어요? 범인이 달아나 버렸어요. 그래서 볼트를 갖다가 빼서 달아나다, 도망. 볼트, 달아나다, 도망. 볼트, 달아나다, 도망. 자, 복습해보죠. Linger, 링게루를 맞을 때 바늘 뽑고 싶은데 오래 남다, 오래 계속되다 또는 longer로 암기하라 그랬죠. 자, 모멘텀, 몸엔 땀이 날 정도로 뭐 하고 있어요? 가속도, 추진력이죠. Patron, 자, pay 하려고 tron, 들어온 사람은 후원자, 고객. 해리, 해리포터를 괴롭히다, 못살게 굴다 또는 harassment, harass면 해리 하면서 괴롭히다, 못살게 굴다. 자, 스트레스, 스트레스를 왜 받아요? 공부, 공부, 강조하니까 강조, 강세, 강조하다. Propagate, propagate 문 앞에, 교문 앞에서 propa 전단지를 propa 선전하다, 전파하다, 식물을 전파하는 건 뭐예요? 번식시키다. 자, vary, strawberry, 블루베리, berry는 각기 다르죠? 각기 다르다, 달라지다. Mug, 자, 동냥으로 동전을 모아놓은 머그잔을 갖다가 강도짓한 거죠? 강도짓하다, mug. 자, enthusiasm, ing 쓰지, asm 쓰지, 즉 열의 열정을 가지지, 열의 열정, 열광. 자, bolt, 볼트와 너트에서 볼트를 빼고서 범인이 뭐 했어요? 달아나다, 도망이죠.
자, 테스트. linger, 오래 남다, 오래 계속되다. momentum, 가속도, 추진력. patron, 후원자, 고객. harry, 괴롭히다, 못살게 굴다. stress, 강조, 강세, 강조하다. propagate, 선전하다, 전파하다, 번식시키다. vary, 각기 다르다, 달라지다. mug, 강도짓하다. enthusiasm, 열의, 열정, 열광. bolt, 달아나다, 도망, 나사못이죠. 어때요? 쉽고 빠르게 암기되죠?